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고생 많으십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오늘 어떤 고민 이야기 함께 나눌까요?
예. 네, 다른 게 아니고 제가 그 이천팔 년도에 동작구 신대방동에 그 주상복합 아파트를 매입을 해서 현재 거주하고 있는데 향후 전망을 좀 알고 싶어가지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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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어떤 주상복합 좀 거주하세요?
매도를 해야 돼. 보라매 삼성 세르빌이요.
네, 십이 년 동안 좀 매수를 하셔서 보유를 하셨는데 동작구 신대방동의 보라매 삼성 쉐르빌 주상복합 아파트 향후 전망에 따라서 한번 계획 세워볼게요. 대표님과 인사 먼저 나눠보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네. 네, 안녕하십니까.
자, 얘 삼성 아파트, 얘는 주상복합입니다. 그죠?
네네.
주상복합인데 얘가 몇 평을 갖고 계실까요?
저희가 오십 평대 사십구 평형입니다.
어우, 사십구 평을 갖고 계시군요.
예.
자, 한번, 한 번만 생각해 보십시다. 지금 현재 이 삼성 세르빌이라는 데가 첫째, 서울 시내는, 서울 시내는, 어, 강북에 있는, 어, 종로라든가 을지로 중심으로 한 엄청난 큰 상업지역, 그게 전부 일자리죠.
네네.
그 다음에 한강이 가운데 흘러가고 있고요.
네.
그리고 여의도, 거기서 얼마 안 가면 여의도죠.
네네.
여의도가 많은 일자리를 갖고 있죠. 영등포 일대하고.
네네.
그 다음에 강남권도 일자리를 꽤 많이 갖고 있죠.
네네.
그리고 이걸 벗어나면 이제 서울에서도 외곽 지역에 있는 마곡지구라든가 구로 가산 디지털 단지라든가 이런 게 일자리잖아요.
네네.
그러면 사람이 아파트를 얻을 때, 아파트를 얻을 때 중요한 것은 아이 교육이라든가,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은 직장을 다니게 되기 때문에 직장 일자리의 접근이 굉장히 중요하겠죠. 그죠?
네네.
그 나머지는 이제 편의성이 되겠죠.
네.
편의성이라는 것은 거기에 이제 아파트 단지 내가 가지고 있는 커뮤니티라든가, 그 다음에 관리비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종합해서 편의성이라고 얘기한다면은 이 세 가지를 놓고 보자 이거죠. 그럼 삼성 세르빌은 교육이 다른 지역보다 뛰어나냐? 아니잖아요.
네.
그럼 접근하기에 일자리는 지하철도 없잖아요.
네.
편의성은 일반 대단지 아파트보다 주상복합이니까 뭐 아이들 뛰어놀고 자시고 할 수 있는 앞에 공원은 있지만 그 단지 내에 특별히 뛰어난 것도 아니잖아요.
네네.
그러니까 가격이 저렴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더군다나 지금 우리 시청자분님은 사십구 평 대형이에요. 그렇죠?
그게 지금 팔, 육십 몇 평짜리하고 사십구 평하고 두 가지입니다.
아, 글쎄요. 서울시 전체로 봤었을 때 대형이잖아요.
아, 네네네. 네네.
그러면 중대형인 아파트면은 어쨌든 소형보다는 관리비가 많이 나올 거 아니에요.
네네.
그렇죠? 관리비를 대충 평균 잡아 얼마 정도 나오시던가요?
한 오십만 원씩 월,
자, 오십만 원. 그러면 월급을 받는 사람들이 한 달에 오십만 원씩 관리비를 내면서 과연 여 들어가서 살만한 이런 조건을 다 따져봤을 때 살만한 사람이 있겠느냐라는 거예요.
아, 예, 네,
그러면 수요층이 굉장히 적겠죠.
네네.
수요층이 두텁지 않고 얇겠죠. 그죠?
예, 예,
수요층이 옅으니까 가격은 내려올 수밖에 없고 가격은 쌀 수밖에 없는 거예요.
예, 예.
그래서 가격만 딱 보면 아니 이렇게 크고 좋은 것이 가격이 이렇게 싸단 말이야? 사야지. 그렇게 보면 안 된단 말이에요. 왜 가격이 저렴한지 이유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. 이게. 그러면 이 아파트가 장기적으로 가져가려면은 이런 조건들이 좋아지면은 개선되면은 얘가 좋아질 수 있잖아요.
네네.
그러면 교육 개선될 여지가 없죠. 일자리 접근 제가 점선 찍어놨습니다만은 여기에 이제 경전철이 하나 들어오면 가까운 역이 하나 생겨요.
바로 집 앞으로 생깁니다.
그러면은 그만큼 일자리 접근은 조금은 지금보다는 나아질 수 있겠죠. 그렇죠?
네네.
그러면 일자리 접근이 나아졌다 이거예요. 여기 경전철 여기 생겼다 이 말이에요. 예를 들어.
예, 예.
그러면은 다른 사람들 어 여기 경전철 여기 생겼네. 그럼 내가 이 동네 안 살고 여기 들어가서 살아야 되겠다 하고 이렇게 몰려들까요?
아,
안 몰려들겠죠. 여기 사시는 분만 조금 좋아지는 거예요.
네네. 아,
그래서 경전철이 매매 가격을 많이 올릴 거란 생각은 절대로 가지시면 안 되는 거예요. 우이 경전철을 제가 수년 전부터 질문을 받아오는데 절대로 기대감 갖지 마세요.
아,
그거 생겼다고 다른 지역에 있는 사람이 어 그래 저거 생겼어 절로 이사 가자.
네네.
한 명도 그렇게 갈 사람 없다는 거야. 그렇기 때문에 그냥 내가 사는 데 가서 조금 좋아질 따름이니까 그 효과라는 거는 아주 미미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거든요.
예, 예.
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미래를 보고 갈 만한 요소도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단지 그냥 내가 살게 그냥 내가 여유되면 그냥 편안한 게 다인 거죠.
아,
그러니까 많은 가격이 올라가려면 이걸 찾는 사람이 많은 수요층이 막 몰려들면 올라갈 거 아니에요. 그 수요층이 없던 게 젊은 사람 안 갈 거고 애기 하나 둘 있다 안 갈 거고 뭐 안 갈 거고 갈 사람이 없는 거예요.
네, 예. 음.
그래서 이거는 투자 가치로는 적합하지 않다. 그냥 뭐 거주로는 좋을지 몰라도 투자 가치로는 결코 그렇게 선호되는 아파트가 아니다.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. 되셨죠? 네.
네네, 감사합니다.
네.